안녕하세요. 파이사랑입니다. 요즘 파이코인도 그렇고 더 마르스도 그렇고 조금 재미없으시죠? 지루하고. 음, 맞습니다. 저도 좀 지루해요. 그냥 누르는 거 매일 한 번씩 누르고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큰 이슈도 없고. 그리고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뭐 케이와이씨 인증이 조금 빨리 진행이 돼서 조금 여러 사람들이 거기에 이제 집중하고 뭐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도 하고, 또 다 끝나면 또 폐쇄형 mainnet도 오픈돼서 어 거기에 따른 파이 앱들도 다 개발이 돼서 오픈되고, 그 앱에서 뭐 사용도 해보고 실질적으로 거래도 해보고 폐쇄형 mainnet 시기에 이렇게 사용을 해야, 아, 실질적으로 이 파이가 이렇게 사용이 되는구나, 이렇게 물건도 살 수 있고 뭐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구나 라는 부분이 보여져야 조금 흥미를 갖고 재미를 갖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계속적으로 조금 지연되다 보니까 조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미없다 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지금이. 그래서 이 시기를 잘 <laughs> 넘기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떤 분들은 지금 시기에 너무 지루하니까 채굴률도 떨어지고 이렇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많이 있어요. 뭐 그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어떤 코인처럼, 다른 코인처럼 뭐 이월 달에 상장된다 이런 이슈가 있으면 당연히 어? 하루에 뭐, 뭐 이만 원? 음, 그래. 하루에 이만 원씩 벌 수 있어. 어, 그런 게 어딨어? 야, 나도 좀 해봐. 나도 좀 가르쳐줘. 이렇게 돼야 재미가 있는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전혀 없다 보니까 아, 좀 재미없는 그런 파이코인, 어, 시기인 것 같아요. 더 마르스도 마찬가지고요. 아, 이제 더 마르스로 조금 넘어가서요. 더 마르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여덟 시간에 한 번씩 채굴 버튼 누르고 있는데, 그 아시다시피 뭐 이메일하고 비밀번호 같은 경우는 이제 거기에 밑에 보시면 클릭하면은 한 번만 입력해서 저장을 누르시면은, 이메일하고 비밀번호 버튼을 누르시면은, 저장 버튼 누르시면은 어, 그 뭐죠? 아, 잠깐만요, 한번 볼게요. 아, 죄송합니다. 아, 로그아웃. <laughs> 예, 이렇게 보시면은 이 로그아웃이라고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그러면 요 화면이 나올 거예요. 요 화면에서 로그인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채굴 버튼 누르기 있죠? 채굴 버튼 누르기. 왜 안 누르죠? 눌렀나요? 아, 눌렀네. 이런 식으로. 더마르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덟 시간이 되기 전에 뭐 한 시간이나 두 시간 뭐 저녁에 자, 주무실 때 한번 확인해 가지고 한번 클릭을 해 놓으시면 한 시간이나 두 시간 남았다 그러면은 한 시간 주무시고 일어나기 힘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그 전에 버튼을 클릭해 가지고 이렇게 배터리를 여덟 시간을 풀로 채우시고, 어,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이거를 꼭 업데이트 하셔야 된다, 업데이트 해가지고 거의 광고 보기, 뭐 삼십 초 광고 보기를 해야 된다라고 업데이트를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뭐 그냥 개의치 않고 그냥 업데이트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전까지는 그냥 이 버튼으로, 어, 로그아웃 했다가 다시 사용하시는 것을, 어, 권장드립니다. 그냥 기존에 이렇게 쓰던 거 쓰셔도 상관없어요. 제, 제 것도 마찬가지고요. 아까 저, 이, 요, 컴, 요 채굴하는 거 하나 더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기존 버전으로 하고 있는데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안 돼요. 안 됐어요. 그러니까 그냥 이용하는 거예요. 왜냐면 뭐 윈도우도 마찬가지고 파이코인도 마찬가지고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되면 그, 그게 이제 뭐 아까 말한 것처럼 광고 보기 기능이라든가 이런 게 추가되겠죠. 그때까지는 그냥 기존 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요즘에 좀 고민이 있어요. 어떤 고민이냐면 제가 그 노드를, 어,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한 세네 달? 세네 달 전에 이렇게 그 노트북으로, 구형 노트북으로 해가지고 지금 대기 중에 있는데, 이게 최근에 공지된 내용에 보면은 코어 수에 따라서, 코어 수가 많, 많고 적음에 따라서 이제 속도에 반영이 된다라고 이렇게 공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 거를 보니까 노트북은 이 코어더라고요. 이 코어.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나와 있는 코어, 실질적으로 나와 있는 코어가 육십사 코어까지 나와 있는데, 뭐 백이십팔도 얘기는 들리고 있어요. 근데 그건 아마 어마어마하게 비싸겠죠. 근데 그런 정도까지는 뭐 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하지만 뭐 십육이나 최대로 한다 그러면 저는 삼십이까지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컴퓨터 자체가 바뀌고 그럼 프로그램도 다시 깔아야 되고, 어떻게 보면 새로 지금 기존에 대기했던 부분을 포기하고 새로, 어, 컴퓨터를 구매를 해가지고 대기를 하는 것이 어떤 것이, 둘 중에 어떤 것이 더 좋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이 좀 많이 있습니다. 기존 노트북으로 그냥 대기가 되어 있으니까 그냥 뭐 이 코어더라도 그냥 하는 것이 좋다. 아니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지금 조금 어떻게 보면 좀 힘들고 비용도 많이 들고 손해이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십육이나 삼십이 코어로 바꿔서 슈퍼 노드에, 슈퍼 노드에 선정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춰 놓는 게 좋을지 조금 고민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혹시라도 좋은 의견 있으면은 좀 주셨으면 해요. 여러분도 혹시라도 저같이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좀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